하이라이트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저기 단군 공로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의 민경욱 대표님을 대행해서 우리 조 선생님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예.
대행이 아니라 국투본이 받는다고 하면 좋겠습니다.
아, 그, 국, 국투본을 대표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자, 제가 읽을게요. 네, 여기 쓰죠 뭐. 단군 공로상 수상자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민족 지도자이신 님은 우리 민족의 통일조국 대한조선을 복원하는 데 필요한 역사적 사명과 역할을 다하여 부정선거 타파운동을 하고 정의 구현을 하는 등 홍익인간 이하 세계를 이룩하는 데 큰 공로를 세우고 민족의 귀감이 되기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 민족의 이름으로 단군성을, 단군상을 금정해 드립니다. 환기 구천이백이십 년 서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민족 지도자 갈무리마당 송년회에서 민족자주연맹 백범정신 실천연대 삼균학회 단군단 동북아우협회 민족주권 총본부 기청검가 원구단 천선회 등 삼백여 개 민족단체 총연합이며 간도반한 제서로 민족주권을 세운 민족과 인류의 구심점 민족회의, 그리고 또한 이제 그 부속으로 설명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 직후 부정선거 의혹이 불거진 이후 사 년여 내년 다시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블랙시위 애국민주 시민들의 존재가 새삼 중요하게 환기된다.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대표 민요, 민경욱 회원분들의 부정선거 진실규명 및 선거정의 확립운동은 이념교육 진영 모두를 초월한 의로운 태도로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건국 기본, 기본 이념인 신성한 민주주의 체제 정체성을 수호하고 존치케 하는 진실과 정의를 추구하는 의인의 자세다. 이에 국민주권 선거 민주주의 수호와 정의 구현을 위해 힘겹게 투쟁해온 국투본의 헌신적 애국심과 정의감, 민족의식을 귀어려 올해의 공로상을 수여합니다. 통일준비정부 이상면 정통령, 원로회 김성식, 집행본부 김영기 총재 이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수상 말씀 안 하셔도 되겠죠?
네, 하여튼 또 이런 귀한 상을 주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정선거, 선거 정의는 좌우의 문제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힘을 합해서 이거를 밝히고 어, 수사하고 진실을 밝히는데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귀한 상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와.